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공장 밀집 지역에 위치해 대형 차량 진출입 좋으며 민원 걱정 없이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공장으로 연식이 있는 이유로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게 공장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특히 이번 매물은 빠른 물류 이동이 필요하거나 다양한 작업으로 작업별, 공정별로 공장을 분리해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뛰어난 입지임에도 저렴하게 공장 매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화성시 팔탄면 율암리는 주변 크고 작은 다양한 산업단지가 발달해 있는 곳으로 주변 인접한 분기점을 통해 물류이동에 편리한 도로가 발달되어 있어 경기 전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지 면적 도로 사십육 평을 포함해 육백칠십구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총 이백오십일 평과 추가로 가설 천막 약 팔십 평이 있습니다. 건물은 육십 평의 공장이 세 개 동, 이십삼 평의 공장이 한 동, 그리고 일, 이 층 각 이십사 평의 사무동 건물, 가설 천막 약 팔십 평의 컨테이너 건물은 있습니다. 공장동 층고는 처마 기준 칠 미터의 전력은 전체 이백팔십 킬로와트를 사용하며 건물 내 외부의 욕실 겸 화장실 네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번 공장동 입구 쪽에 약 팔십 평의 가설 천막이 설치되어 있으며 공장이와 사문 내부 한쪽엔 복층으로 만들어 두어 사무실 또는 야적 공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규모가 작은 공장사는 창고 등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이며 옆으론 컨테이너로 되어 있는 야외 기숙사 및 주방, 직원들의 운동 공간 등으로 사용하고 있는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사무동은 일 층은 거실과 방 등으로 구성된 기숙사가 있으며 이 층은 사무실로 이용 중인 사옥형 공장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오에서 육 미터 폭의 도로를 따르 사백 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는 부지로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하고 주변으로 지나가는 삼십구 번 국도와 팔십이 번 국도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율암교차로에서 만나고 있어 안산, 군포, 수원, 동탄 등 경기 전 지역으로 진출하기 좋은 도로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구장사거리가 인접해 있어 식당, 카페, 병원, 편의점 등 편의 생활 인프라가 좋은 장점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공장 밀집 지역에 위치해 민원 소지 없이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곳으로 이십육 년 일월 이후 입주 가능하며 공장 운영 기간이 긴 만큼 리모델링, 재건축 등을 고려하여 전체 십구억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로 직접 방문하여 본 공장의 가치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